개신사다. 오늘은 지금 뉴천님이 있는데 뉴천님을 납치해볼 겁니다. 그럼 Let's get it! 강제로 납치할 겁니다. 제발 납치되라. 그렇지.
너 납치된 거야.
<laughs> Lucky block 고수니까 럭블을 돌려줍시다. 아! 다시 가자! 아, 뉴천님은 에어리를 들었습니다. 저는 한나를 들었고요. <laughs> 괴롭히러 다닐 겁니다. 뉴천님 마리오인데? 난 소닉이야. <laughs> 가보도록 하죠.
소닉보단 마리오지?
에헤이, 근본인 소닉이죠. 자, 일단 방어부터 하고. 어떻게 납치한 건데 이렇게 빨리 끝낼 순 없지? <laughs> 까비.
소닉 마리오한테는 안 돼.
<laughs> 젠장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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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그렇지. 마리오는 나만 괴롭힐 수 있다고? <laughs> 자이언트의 마리오가 됐어. <laughs> 닌텐도의 힘을 보여주자고. 야, 제가 블랙홀인데? 응, 안 가? 마리오 잘 가! 살 수 있을 듯, 살 수 있을 듯, 살 수 있을 듯, 살 수 없을 듯. 아니야, 잠깐만. 한번 터지거든? 이거 터질 때 지금! <laughs> 아, 까비. 아깝다. 마리오가 세다던데, 아, 소닉이 더 세거든요. 소닉의 힘을 보여주자고. 캐레! 아, 킹받네. 아, 춤추는 거 킹받아. 예.
아니 소닉.
소닉 파워. 너? 내 진주폴 어디가? 오. <laughs> 뽕! <laughs> 얘 잡아야 된다. 얘 그거 있다. 오, yes. 오. 활만 잔뜩 나온 거 실화야? 아! 제길! 이런 실수를 하다니? <laughs> 뉴천님 왜 혼자 죽었어? <laughs> 친구 한 대만 맞자. 딱 한 대만 맞자. 인코스. 아! 오. 혼자 죽었구만. <gasps> 잘 가? <laughs> 도망쳐! 니 계속 살 수 있어! 살 수 있어! 살 수 있어! 너도 왔구나? 이리 와. <laughs> 야, 이거 뭐야, 스킬이. <laughs> 스킬이 안 써져!
도망쳐! 아니, 잠깐만, 도망쳐야 돼. 나 뭐하는 게, <laughs> 아니, 점프가 안 되는구나. 내 거? 아! 하! 하! 아니, 뭐야? 아니, 뭐야, 이거? 없는 거구나. 기타! 예. <laughs> 예. <laughs>
다 뺏겼는데?
나 스킬을 못 써, 근데. 문제가 생김. 스킬을 못 씁. <laughs> 왜 그러는 거야? 내 킬! 아. 까비. 그렇지. 아! 아! 뺏겼어? 와, 이걸 뺏어?
레드 참교육을 해야겠는걸 소닉.
가자고, 마리오. 도망쳐! 니게로! 에메랄드 가. 아! 호호, 이 녀석.
소닉 그린팀이 좀 심상치 않아?
걱정하지 마. 나 소닉이라고. 보여주지? <laughs> 마리오! <laughs> 잡았어! <laughs> GG. <laughs> 깔끔하게 23kill 22kill. 깔끔하다, 킬수. 가자고. Let's get it. 광물보다 럭불이지? 어? 체체체체이지. <laughs> 요거지. 아, 이 맛이거든, 럭불은. 오, yes. 오, 겁나 잘 써. 아, 겁나 잘 써. <laughs> 일단 킬 하나. <laughs> 올라오게? 별로 추천 안 하는데? <laughs> 먹을 수 있나? 아니, F키가 안 눌려. 아, 이거 스킬도 안 써지는구나. 저거 먹으면 대포 발사!
잘 있어. <laughs> 아, 재밌는 거 떠올랐어. <laughs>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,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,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호호호호호호. <laughs> 슉. 슉. <laughs>
아이 진짜?
아니, 침대가 터져버렸어. 하! 까비. <laughs> 아깝다. 아, 재밌었다. 오래간만에 럭분 하니까 재밌네. <laughs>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대박!
나무 위에 첫사랑 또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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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베따리라 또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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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베따리라.